자, 10페이지, 10페이지. 그 밑에 이제 주석, 천연고무, 팜유 볼게요. 우선 주석은 통조림에 도금용 그랬는데 그 뭐 그걸로 쓰이긴 하는데 그럼 니네 집에 주석잔 하나씩은 있을 텐데. 그 쇠로 된 잔인데 되게 차가운 거 없으세요, 집에? 이 맥주잔으로 진짜 좋은데. 맥주를 넣으면 쉽게 안 뜨거워져. 어. 아, 그 옛날에 왜 막 진짜 그 중세 시대에 쇠로 된 잔 있잖아. 그거 다 주석잔이야. 그 막 쇠로 된 잔, 막 챙챙 막 밖에 막 되게 요란한 막 무늬 막 그거 다 주석잔이야. 그거. 동남아시아에 생산되는데 미얀마, 인도네시아인데 여러분 인도네시아 정도 알아두세요. 주석은 인도네시아. 그 다음에 태국, 인도네시아 천연고무고 두 번째 건 천연고무요. 그건 태국 알아두셔야 돼요. 태국과 인도네시아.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밑에 있는 거는 팜유예요. 14번은 팜유. 옛날에는 천연고무가 많이 나왔는데 요즘은 팜유가 진짜 시험에 많이 나와요. 팜유가. 왜냐면 팜유가 뭐 하는 거냐면 니네 집에 있는 식용유, 화장품 원료, 비누 원료 다 팜유예요. 그래서 이거는 압도적으로 보세요. 여러분 인도네시아가 무려 54%예요. 그래서 전 세계 식용유가 거의 대부분 이 인도네시아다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그 주석, 천연고무, 팜유 등인데 특히 팜유가 인도네시아 비중이 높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다음 페이지. 이제 나라로 가볼게요. 중국. 석탄, 석유, 천연가스 등 에너지 자원과 광물이 비교적 풍부하다. 세계 최대의 두 개 써놓을게요. 석탄, 희토류. 자, 중국은 해외 자원 개발에 적극적이다 그랬는데 주로 어느 나라 가서 자원 개발하는지 아세요? 아프리카요. 중국이 아프리카에 가서 그 나라들에게 경제 개발해 주겠다고 약속하고 광물을 아주 그냥 홀라당 홀라당 빼와요. 자, 그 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 철광석, 석탄. 아까 어느 쪽이 철광석, 어느 쪽이 석탄이 배웠죠? 철석? 그쵸. 왼쪽이 철, 오른쪽이 석탄. 수출량 세계적인 수준이고요. 보크사이트, 구리 등도 있다 그랬는데 크게 의미는 없고요. 그 밑에 있는 거는 아까 우리 봤었던 그 우리 칼라로 봤던 거 있죠? 그거 기억하니 특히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아까 뭐였냐면 일본, 인도, 중국, 호주, 그죠? 예. 그 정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세부적으로 다 뭐 태국까지 아실 필요는 없어요.
자, 이제 국가별로 볼게요. 중국 넓은 영토, 풍부한 지하자원 등등등등등. 자, 거기 빈칸은 5번 빈칸 개혁개방이에요. 개혁개방. 중국은 여러분 70년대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경제개발이 전혀 안 돼 있었어요. 진짜 농업국가였어요. 그러다가 70년대부터 개혁개방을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사회주의 시장경제라는 말, 앞뒤가 모순 아닙니까? 사회주의 시장경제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경제정책을 펼치는데 그때 이렇게 얘기했잖아. 마오쩌둥이. 흑묘 백묘로 아세요? 흑묘 백묘? 흰 고양이건 까만 고양이건 쥐만 잘 잡으면 장땡이다. 우리는 자본주의건 공산주의건 인민들이 잘 사는 거면 무엇이든 하겠다. 라고 확 바꿉니다. 이념을 다 버리고. 자, 그러면서부터 이제 70년대 말 동부해안 지역에 그 빈칸 경제특구입니다. 경제특구. 그 경제특구, 그 선전 이런 데가 대표적이에요. 그 경제특구를 설치해서 외국 자본 둘째요. 외국 자본 유치. 일단 기본적으로 외국 자본이 여기다 공장을 차릴 때 세금을 감면해 주는 등 외국 자본을 유치했고요. 중화공업을 집중적으로 발달시킵니다. 또한 중관춘 지역에는 첨단 산업도 급속히 발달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전 세계 전기차 생산량 1위는 테슬라겠죠? 중국의 BYD예요. 동남아시아가 보면 택시 전부 중국 전기차예요. 중국 전기차가 제일 안 팔린 나라는요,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 약간 그런 게 있잖아. 뭐래 저기 이런 거 있어요. 사실 잘 만들어요. 진짜 잘 만드는데 안 사요. 중국이 우리나라에서만 가격을 왕창 인하했어요. 너 이래도 안 사? 그래도 안 사요. 그래도 안 사요. 중국이 볼 때 되게 좀 미울 것 같아요. 진짜 안 사요, 우리 중국 거는. 그러니까 중국 건 전부 다이소에서 파는 싼 것만 사지 비싼 건 안 사요. 자, 1번. 자본과 기술이 풍부하나 자원이 부족하여 높은 원료의 해외 의존도. 자, 해외 의존도가 높습니다. 높은 원료 해외 의존도. 그러다 보니까 가공무역이 발달합니다. 쌤, 무슨 말인가요? 여러분, 이런 거예요. 일본은 철광석이 없어요. 그죠? 석탄도 없어요. 그럼 호주에서 철광석과 석탄 함께 수입을 해요. 그걸 뭘 만들어요? 강판을 만들어요. 철강을. 신일본제철, 일본제철, 이거 세계적인 철강 회사들이에요. 그래서 그걸 만들어서 전 세계 자동차 만들고 공장에다 팔아먹는 거예요. 철강을. 그러니까 일본이 세계적인 자동차 강국이 될 수 있었던 게 이런 가공무역을 하면서 철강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걸 보고 누가 부러워했을까? 박정희가요. 저 새끼들, 씨, 우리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아니, 이거 뭐 호주에서 글로 가면 우리나라도 더, 우리도 가까운데 뭐 더 수입하기 좋지. 야, 이거 포항 정도에다 만들면 참 좋겠다. 포항제철? 이름도 괜찮은데요? 포항에다 하나 짓죠? 그렇게 해서 포항에다 짓고 거기다가 그 군 장성 출신인, 포스타 출신인 박철준 회장을 거기다 집어넣어가지고 자기 부하를 집어넣어서 포항철 회장을 만든 거예요. 박태준 회장. 그렇게 된 거거든. 근데 그럼 돈은 어디 썼냐? 돈 어디 썼을까? 일본한테 받은 돈. 이게 그 나중에 이제 화근이 되는 거야. 일본한테 그 한일 교역을 하면서 교류하면서 그래 과거 잊고 깔끔하게 그 당시 한 우리는 지금 돈으로 하면 너무 싸게 받아. 7조 원 정도. 7조 원 정도 받고 쿨 콜 콜 과거 잊고 깨끗이 새 출발합시다. 그래서 그 돈 갖고 만든 게 포항제철이에요. 그런데 그 지난번에 그런 거 있었잖아. 그 일본으로 징용 갔다가 미쯔비시 중공업에서 월급 한 푼도 못 받고 거기서 죽거나 그냥 빈몸으로 쫓겨온 사람도 있어요. 징용 노동자들. 그 사람들이 일본 법원에서 소송을 합니다. 지금이라도 내놔라. 그때 일본이 뭔 개소리냐. 니네 그 당시에 그때 박정희가 와가지고 다 받아갔다. 더 줄 돈 없다. 배상할 거 없다. 그러자 한국 법원에다 소송을 걸어요. 한국 법원은 어차피 피해자들이 한국 사람이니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한국 법원에서는 일본 그 미쯔비시나 이런 중공업 회사들한테 배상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 소송이 쭉, 그러니까 한국 대법원의 결정이니까 일본도 그걸 무시할 수는 없는 거야. 그래서 미적미적거리고 있다가 어느 한국의 대통령이 야, 내지 마. 근데 생각해봐. 그 돈을 포항철이 받았지. 그럼 포항철이 받은 돈은 이를테면 그 노동자들의 월급과 마찬가지야. 그럼 누가 줘야 돼? 포항철이 줘야 돼. 그러니까 미쯔비시 넌 주지 마. 야, 내가 알아서 할게. 주지 마. 야, 포항철 네가 줘. 이런 결론을 내린 대통령이 윤석열이에요. 그게 제3자 배상이에요. 제3자 배상. 미쯔비시가 배상해야 될 돈을 포항철이 배상하는 게 정당하다. 미친 거죠. 아니, 그 돈은 일본이 그 침략한 거에 대한 걸로 준 거지 무슨 뭐 그 위안부도 그래서 안 주려고 그런 거죠. 위안부하고 징용 7조 원 퉁쳐가 말이 됩니까? 그죠? 예. 아무튼 그렇게 만들어진 게 포항제철인데, 포항제철 잘 쓰고는 있죠, 우리나라가. 그죠? 예. 자, 1번이 그게 가공무역입니다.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로봇, 정밀 기계 및 자동차 산업이 발달했습니다. 자, 그거 중요합니다. 그 9번 빈칸. 생산자 서비스업입니다. 생산자 서비스업. 그래서 여러분 기억나세요? 도쿄가 최상위 세계도시가 될 수 있었던 것이 생산자 서비스업이 발달했기 때문이잖아요. 그죠? 예. 그 다음 인도네시아 갑니다. 풍부한 천연자원과 여러분 일본의 인구가 얼마입니까? 1억 넘습니까? 안 넘습니까? 1억 넘어요.
우리나라는요, 5,100만. 우리나라보다 인구가 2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있잖아요, 여러분. 중국하고 일본이 좀 황당한 게 중국하고 일본은 정말 세계적인 강국이거든요. 근데 딱 한 나라한테 강대국 인정을 못 받아요. 한국이요. 쟤는 뭔데? 그죠? 근데 무시할 수도 없어요. 그죠? 되게 특이한 나라긴 해요. 인구도 적은데. 아무튼 우리나라보다 인구가 2배예요. 인도네시아 갑니다. 풍부한 천연자원과 플랜테이션 농업을 바탕으로 1차 산업 비중. 1차 산업 비중이 높습니다. 자, 그러다가 2000년대 이후에는 노동 집약적 제조, 그리고 최근 산업구조의 다각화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직은 멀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도네시아는 1차 산업 비중이 여전히 높으나 2차 산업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 정도. 다음 인도 갑시다. 노동 집약적 제조 비중이 높은 편이며 중화공업이 발달하고 있고요. 그 13번에 들어갈 말은 정보통신 기술입니다. 정보 IT입니다. 그냥 IT라고 써요. IT. IT입니다. 그게 아까 니네가 공부했던 벵갈루루하고 하이드라바드인데 일단 벵갈루루 좀 외워놓으시래요. 벵갈루루. 인도는 왜 공업이 발달했어요? 있잖아요. 인도는 영국의 식민지였잖아요. 그래서 영국의 식민지였는데 인도가 머리를 잘 쓴 게 있어. 그게 뭐냐면 인도는 무조건 우리처럼 그냥 계속 싸우기만 하고 독립을 주장한 게 아니라 영국으로부터 뭔가를 얻어내려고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우리나라의 경성제국대학은 사실은 문과 위주의 대학이잖아요. 우리나라가 이공계를 요구한 적이 없어요. 그죠? 우리나라 그냥 무조건 정치가가 되는 게 목적이니까, 그지? 그래서 경제 배우고 막 저 법학 배우고 특히 경성제국대학 법학과가 유명했단 말이에요. 근데 영국은 아니죠. 인도는 아니에요. 인도는 뭐라 말했냐면 공과대학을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그것도 옥스퍼드에다. 야, 니네 수준의 공과대학을 인도에 만들어줘. 그래서 인디아 공과대학을 세계적인 공과대학으로 만든 거예요. 정원이 10,000명이에요. <laughs> 10,000명. 예. 서울대학교 입학생들보다 많아요. 공대 인원이. 예. 근데 그 인디아 공대 그 10,000명은요. 나오면 무조건 인도에서 약간 일본에서 동경대학 나오면 뭐 약간 신분 보장되는 거죠. 우리나라는 서울대 나와서 보장 안 되잖아요. 인도에선 인도 공대를 나오면 진짜 충분히 먹고 삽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인도 공대 출신을 뽑으려는 유럽 회사, 미국 회사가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절반 이상 글로 나가고 인도 내에서도 인도 공과대학만 나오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새 얼간이 보셨나요? 그게 인디아 공대예요.
그게. 그 얼간이 병신들이 거기서 막 그렇게 애를 쓰는 게 그게 인디아 공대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거기만 가면 막 그 시골 마을에서 막 되게 막 와 거기 그러잖아요. 인디아 공대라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한 업체가 그걸 유심히 봅니다. 인디아 공대 10,000명? 그럼 지원하는 애들은 몇백만 명일 거고 그럼 거기다 학원을 차리면 대박이겠네. 인도는 아직 사교육이 발달하지 않았으니까 아침에 집어넣어가지고 밤에 11시까지 붙잡아두고 공부 가르치면 대박이겠는데 인강도 없어. 인구는 14억이야. 대박이다. 그렇게 갑니다. 이투스가 갔어요. 그래서 그때 모집했어. 내가 그때 이투스에 있었거든. 모집했다. 인도 가실 분! 아무도 안 가. 아무도 안 가. 아무도 안 가. 어떻게 할 거야. 더 날도 덥고 말도 안 통하고. 그래서 아무도 안 가는데 몇 명이 용감하게 갔어. 몇 명이 용감하게 갔어. 가가지고 거기서 진짜 막 고생을 했지. 일단 인도 선생님들을 뽑아야 되잖아. 인도 수학 선생 뽑고 <laughs> 인도 영어 선생 뽑아 이렇게 뽑고 그리고 이제 인강 찍고 거기서 그 더운 날 인도에서 인강 찍고 그다음 밤 11시까지 처음에 진짜 11시까지 집에 안 보냈어. 처음에 인도 엄마 너무 좋아한 거야. 와, 한국 교육이 최고다. 근데 애들이 못 견뎌. 애들이 11시까지 학원에 있는 거 마치 못 견뎌. 그래서 막 이제 자꾸 인권 문제가 돼도 돼. 학생들의 인권. 그래서 결국 인도에 진출한 지 1년 만에 다 망합니다. 진짜 그 수백억을 쏟아부었는데 다 망해요. 한국에서 인강으로 번 돈을 다 인도에다 3년 동안 쏟아부었어요. 그리고 완전 망합니다. 완전히 망하고 그 와중에 또 막 댓글단 알바, 댓글 알바 이런 것 때문에 사장 감옥 가고 설민석도 그때 망가지기 시작하고 설민석 거기 개입돼 있었고, 예, 그러면서 이투스는 서서히 몰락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잡은 동아줄이 이지영이에요. 그래서 이지영 때문에 좀 뜨나 했는데 지금 완전 적자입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쯤엔 문 닫지 않을까. 아이고, 예, 아무튼 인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인도 갔던 사람들 어떻게 됐나요? 다 망해서 왔죠. 다 망해서 왔죠. 자, 오스트레일리아 갑니다. 자, 그 빈칸 석탄과 철광석이에요. 석탄과 철광석. 지하자원이 풍부하여 광업이 발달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요거 주세요. 노동력이 부족하고 국내 시장이 매우 협소합니다. 인구가 여러분 3천만 명도 안 돼요. 그 넓은 땅에. 따라서 제조업은 있을 수가 없어요. 제조업이. 사실 그 넓은 땅에서 그냥 양 키우고 밀농 사기에도 바빠요. 공장 차리면 여러분 그 공장에 올 수 있는 사람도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공장을 차리려면 근처에 도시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비행기 타고 공장으로 일하러 오는데 비행기 타고 올 수는 없잖아요. 그죠? 버스 타고 뭐 이렇게 와야지. 없어요. 불가능해요. 그래서 공장이 있을 수가 없어요.
자, 아까 석탄 소비는 왜 많다고 그랬죠? 호주의 석탄 소비? 화력발전. 그지? 자, 그 17, 18, 19는 밀, 소고기, 양모, 양털 이야기, 양털. 밀, 소고기, 양털 등, 양모 등 농축산물의 수출액이 많습니다. 자, 뉴질랜드 축산물 목재산업 up 됐습니다. 다음 페이지. 자, 인도. 자, 여러분 두 군데 다 형광펜 칠해놓고 위치 아셔야 되는데 어디랑 어딜까? 바로 방갈로르랑 하이데라바드입니다. 방갈로르랑 하이데라바드. 이 두 군데가 뭐라고요? IT. 여러분 뭄바이는 왜 유명해요? 뭄바이는 줄은 치지 마시고 뭄바이는 영화요. 영화, 영화, 영화. 응. 영화. 일단 인도는요, 헐리우드 영화가 전혀 안 먹히는 나라로 유명해요. 왜 안 먹히냐면 인도 사람들은요, 극장에 좌석표가 없어요. 네? 클럽 가는 기분으로 들어가요. 그 입장료 끊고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 있거나 서 있어요. 그러다가 좀 있다가 이거 분명히 이런 막 그런 첩보 영화인데 갑자기 스파이랑 그 빌런이랑 같이 춤을 춰요. 그죠? 그리고 갑자기 뒤에 여자들이 막 나와서 같이 춤을 춰요. 우리가 볼 때 뭐야 이러잖아요. 그 순간에 인도 관객들은 다 같이 일어나 노래 따라 부르고 춤춰요. 그러려고 오는 거예요. 노래 부르고 춤추려고. 근데 여러분 슈퍼맨은 아무리 쳐다봐도 춤출 데가 없잖아요. 얘네들은 재미가 없는 거예요. 얘네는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바타도 개망한 데가 인도고요. 타이타닉도 개망한 데가 인도예요. 인도 사람들은 춤 안 추면 영화를 안 봐요. 그래서 그 14억짜리 14억을 위한 영화를 만들려니까 영화 그 저 찍는 양이, 영화를 만드는 양이 엄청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인도가 IT가 발달돼 있죠. 영화 산업도 발달돼 있죠. 그럼 뭐가 좋으냐면 CG요. CG. 그래서 미국은 영화 만들 때 그 일상적으로 배우들이 찍는 거를 낮 동안에 찍어요. 예를 들어 아침 9시부터 밤 저녁 6시까지 찍어요. 그럼 거기에다 CG 입혀야 되잖아요. 특수효과. 그리고 그거를 그 영상본을 인도로 보내요. 그러면 인도는 아침이잖아요. 그때가. 인도에 작업을 해요. 12시간 동안. 그래서 넘기면 다시 미국 사람들이 출근해서 그 영상을 받아요. 그러면 자기네들은 전반 작업만 하고 갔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는 CG까지 끝나 있는 거예요. 개꿀이죠. 거기다가 인도 사람들이 아까 말했지만 인디아 공대 출신이 매년 10,000명씩 나와요.
게다가 걔네들은 영어를 해요. 한국 애들 똑똑한 애들 많은데 영어 잘 못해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볼 때는 아시아에서 가장 투자하기 쉬운 나라가 인도예요. 그래서 인도가 의외로 뭄바이, 방갈로르, 하이드라바드 여기가 되게 유명해요. 그리고 인도 사람들이 실제로 머리도 좋아요. 자, 볼게요. 미국과의 시차가 12시간, 영어 구사 능력 뛰어난 인간도 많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분, 내가 볼 땐 나중에 중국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중국은 약간 좀 머리 좋은 애들이 좀 별로 없죠. 사업성은 좋죠. 중국 사람들이, 그죠? 그러니까 사업성은 좋은데 그렇게 IT를 할 만큼 뛰어나진 않은데 인도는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인도는 지금 저희가 아직 발달이 안 돼서 그렇지 내가 볼 땐 쟤네가 무서워요. 이미 여러분 GDP가 인도가 더 의미가 있는 게 GDP를 드디어 자국의 식민지였던 영국을 넘어섰죠. 우리도 빨리 일본을 넘어서야 할 텐데요. 그죠? 예. 자, 벵갈루루, 하이데바드 지역을 중심으로 미국 기업의 줄세요. 미국 기업의 고객 상담 업무돼요. 쌤, 이게 뭔 말인가요? 이거 여러분 주로 따지는 거 저녁 때 따지잖아요. 미국 기업 새끼들은 퇴근해요. 그 전화를 인도로 돌려놔요. 그럼 인도 애들이 고객 상담하는 거예요. 네네, 죄송합니다. 내일 배송해 드릴게요. 이걸 인도에서 하는 거예요. CS 업무를 인도에서 합니다. 이게 아예 그 회사를 크게 차려놓고 그 회사에서 예를 들어서 뭐 9시, 그러니까 5시간 동안은 예를 들어서 그 테슬라 고객 상담 업무라고, 그 다음에는 뭐 코카콜라 고객 상담 업무하고 아예 고객 상담을 하는 건물이 따로 있을 정도로 이게 활성화돼 있어요. 그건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도 예를 들어서 이 뭐 그래 얘네 회사 고객 상담실이 얘네 회사 있지 않아요. 요새 있잖아. 예를 너 생각해봐라. 네가 삼성전자 입사했는데 네가 맡은 업무가 저기 고객 불만센터 가세요? 싫어요. 아무도 안 가죠, 정직원이. 그래서 그걸 옛날엔 비정규직을 썼거든요. 근데 비정규직도 막 미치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걸 만든 회사가 생겼어요. 그게 주로 부천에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부천에 가면은 그 큰 건물이 몽땅 유베이스라는 회사인데 그 유베이스라는 회사가 그렇게 하청받아가지고 교육시켜가지고 그 욕바지 하는 거예요. 욕바지. 네네, 죄송합니다. 알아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거 하는 회사가 따로 있어요. 근데 미국은 아예 그걸 나라로 바꿔버린 거예요. 인도로. 근데 너무했다. 아니요. 돈이 짭짤해요. 이거 많이 줘요. 돈 많이 줘요. 자, 그 다음 밑에 봅시다. 몬순아시아 오세아니아 경제협력을 위한 노력. 협력의 배경. 자, 그 빈칸 상호의존입니다. 다양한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의 차이가 납니다. 상호의존. 그렇죠. 우리나라는 캥거루 없잖아요. 그죠? 지리적으로 인접합니다. 맞습니다. 거리상으로요. 유럽으로 수출하는 것보다 훨씬 유리합니다. 자, 국가 간 경제발전 수준 및 산업구조의 차이가 크다. 자, 오세아니아에서 몬순, 즉 호주에서 한중일로 뭐가 가고요? 지하자원. 지하자원을 수출하고요. 그 다음에 아시아에서 호주는 뭐가 가요? 공산품. 왜? 공장이 아예 없으니까.
이런 실제로 오른쪽에 그거는 외우지 마시고 살짝 보세요. 있잖아요. 1962년만 하더라도 영국 수출이 1위였어요. 지금 영국 수출 안 해요. 영국 3.7밖에 안 돼요. 지금 뭐예요? 한중일에 한중일. 그죠? 자, 그 다음 OTR 주요 수출입 상대국 하지 마시고 우리 지금 본 거니까 하지 마시고 밑에 그 밑에 빈칸이 역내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인데 그냥 RCEP로 하세요. RCEP. 여러분 학교에서도 RCEP로 배워요. 근데 아직 이거를 학교에서 시험을 낸 적이 없어요. 아직은. 선생님 그럼 안 내겠네요. 그렇진 않죠. 아직 안 냈으니까 낼 가능성이 있어요. 자, RCEP는 바로 이 지역의 경제협력기구인데요. 여러분 보세요. 빠진 나라를 보세요. 누가 빠졌어요? 인도. 아까 인도 아세안에서 빠졌던 거 기억나시죠? 그죠? 아세안도 빠지고 여기도 빠졌어요. 자, 그러면 15개국은 어떻게 구성되냐? 아까 아세안이 몇 개였죠? 10개, 그지? 에다가 한중일하면 몇 개예요? 3개에다가 거기다가 호주랑 뉴질랜드. 그래서 15개예요. 그죠? 빠지는 건 인도 빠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예, 그래서 아세안 10개국, 한중일 호주, 뉴질랜드 이렇게 해서 총 15개로 만들어진 국가가 RCEP입니다. 자, 넘겨보세요. 넘겨보세요. 그래프는 지도에 표시된 세 국가의 산업별 종사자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 가나다 국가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골라보자 그랬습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게 여러분 일단 중국 나와 있고요. 그죠? 여러분 중국 바로 밑에 있는 나라가 지금 미얀마일까요? 타이일까요? 맞아요. 미얀마예요. 그 다음에 뉴질랜드 남섬부서 슬쩍 까맣게 칠해져 있네요. 그죠? 자, 이렇게 세 나라 가볼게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찾나요? 자, 첫째. 이 세 나라 중에 1차 산업 비중이 제일 높은 나라가 어딜까요?
미안.
그렇죠. 미얀마 무슨 공업 있겠습니까? 서비스업 있겠습니까? 따라서 1차 산업 비중이 제일 높은 가가 미얀마로 가셔야 됩니다. 자, 다음 아까 중국이 3차 산업이 아직 그렇게 많지 않았던 거 기억나세요? 그죠? 그럼 반대로 뉴질랜드는 관광밖에 없죠. 관광산업 무슨 몇 차예요? 3차예요. 관광이 3차예요. 서비스니까. 따라서 3차 산업이 많은 다가 뉴질랜드. 그럼 남은 중국이 바로 나가 되는데 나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2차 산업 비중이 세 나라 중 제일 높은 거 보고 있죠. 오케이. 1 기역 가. 미얀마는 총인구 미친 거죠. 니은 가는 미얀마는 쌀 생산량이 많다. 뉴질랜드보다는 많죠. 뉴 쌀 안 먹으니까. 그죠? 그래서 니은 맞고요. 디귿 다는 뉴질랜드는 중국보다 예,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가와난 국경 지금 봐도 붙어 있는데요. 그죠? 정답은 니리.
2번 별표. 니네 시험이 이런 게 나와서 이번 시험이 어려운 거야, 이게. 이게 이런 게 하이라이트, 이런 게. 자, 어디 봅시다. 지금 칠해진 나라부터 다 체크해 볼게요. 중국 보이고요. 또 어디 있어요? 중국, 일본. 그죠? 중국, 일본, 인도, 인도네시아, 호주. 그죠? 그밖에 없죠. 필리핀 안 칠해져. 필리핀이 가끔 칠해진 것처럼 보이는데 저 새끼 원래 시꺼매서 그런 거고요. 필리핀 안 칠해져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가나다라마 다섯 개. 맞네요. 자, 이제 우리가 어떻게 찾냐? 우선 국내 총 GDP 제일 많은 나라부터 찾자고요. 그게 누구예요? 나. 나가 중국. 오케이. 나가 중국. 자, 그 다음에는 동그라미가 두 번째로 큰 게 라이면서 라가 여러분 3차 산업비 종사자가 무려 70이 넘어요. 그렇죠. 그래서 라가 일본. 그 일본보다 3차 산업 비중이 높지만 GDP는 작은 마가 그렇죠. 호주가 돼야죠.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자, 오른쪽 다 찾았다. 이제 가하고 다를 봅시다. 남은 가하고 다가 인도 아니면 인도네시아인데 이건 쉽죠. 왜냐하면 인도의 GDP가 더 크니까 가가 인도, 나가 인도네시아가 되죠. 자, 그럼 1번. 인도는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다. 맞잖아. 아세안도 안 속하고 아까 RCEP에도 안 속했죠. 2번. 나는 중국은 몬순아시아에서 2차 산업 생산액이 가장 많다. 뭐 거의 세계적으로도 가장 많죠. 그죠? 2번이 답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그 뒤에 있는 문제들은 전부 숙제입니다. 그 자이스토리 문제들이고요. 숙제고요. 자이스토리 요거 해설지는 보내드릴게요. 개별적으로 내가 보내드릴게요. 풀어갖고 오시고 잠깐 쉬었다가 우리 오늘 5시 20분에 끝납니다. 잠깐 쉬었다가 4시 40분부터 여러분들이 끔찍하게 싫어하는 계층 도표. 아니야, 같이 풀게. 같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널 길바닥에 내버려 두지 않아. 같이 풀게.